이혼한다고 5천만 원을 친정에 보냈다고요? 그건 못 빼요. 안녕하세요. 이제 혼자 산다 이혼 전문 배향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배우자가 재산분할 전에 가족에게 큰 돈을 보내놓고 그걸 빌린 돈을 갚은 거라고 주장할 때, 그리고 갑자기 처음 본 차용증을 내밀면서 빚이 있다고 주장할 때 어떻게 재산분할에 성공했는지 알려드릴게요. 소개하려는 사건 의뢰인은 남편이었고요. 아내가 이혼 소송을 먼저 걸어 원고, 남편이 피고입니다. 이 사건은 우선 이혼 3년 전 이체 내역 이슈가 있었습니다. 이런 게 더 까다로운데요. 재산분할 과정에서 아내가 3년 전에 1,000만 원을 친정 여동생에게 송금한 내역을 찾았습니다. 원고가 여동생에게 1,000만 원을 빌려준 거고 원고에게 채권 1,000만 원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실제로도 친정 여동생에게 빌려준 돈이었습니다. 그런데 원고가 그 돈은 전에 여동생으로부터 빌린 돈을 갚은 내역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날짜가 더 오래된 차용증을 증거로 제출했습니다. 그럴 경우 대응은요. 우선 가족 사이 차용증은 믿지 못한다고 주장했고요. 빌린 돈을 갚은 거라면 돈을 빌릴 때 이체 내역을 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원고는 끝내 1,000만 원 빌린 입금 내역을 제출하지 못했고요. 친정 식구라 현금으로 받았다고 변명했습니다. 근데 이상하죠? 평소 친정과 자주 돈거래를 하다 보니 자잘한 돈이 들어오고 나간 내역들이 많았는데요. 20만 원, 50만 원도 이체하는 사람들이 1,000만 원을 현금으로 빌렸다는 건 믿기 어렵다고 주장했습니다. 여동생 형편도 넉넉하지 않아서 돈 빌려줄 상황이 아니라는 주장도 했고요. 그리고 이 아내분이 소장 넣기 직전에 이혼한다고 5천만 원을 친정에 보냈더라고요. 소송에선 아까 1,000만 원과 마찬가지로 빌린 돈 5천을 갚은 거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런 주장, 실제 재판에선 어떨까요? 그건 못 뺍니다. 가족 차용증이 증거로 나와도요. 특히 이혼 직전에 돈이 나간 건요. 이혼 소송에 대비해 재산을 유출한 걸로 보고 재산분할 대상에 포함시킵니다. 즉, 있는 셈 치고 재산분할을 합니다. 이 사건 아내분은 또 친구들에게서 돈을 빌렸다면서요. 500만 원짜리 차용증을 3개나 냈습니다. 원고가 왜 이렇게 했을까요? 만약 진짜 갚아야 될 돈이 있다면 그건 원고의 빚으로 들어갑니다. 그럼 전체 재산 중에 원고 명의 재산이 작은 비중이 되니까 재산분할에서 받을 돈이 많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이혼 소송에서 이런 가짜 차용증들이 자주 등장하는데요. 하지만 이체 내역 없이 가족이나 가까운 지인이 쓴 차용증은 믿기 어렵습니다.
저는 당시 원고가 그 돈을 빌려야 할 상황이 아니었고 실제 입금 내역도 없다. 그리고 이미 이혼 이야기가 몇 달 전부터 나오고 있어서 차용증 작성 당시 이혼을 예측할 수 있었음을 강조했습니다. 이렇게 돈을 빌린 건지 공방이 있는 경우 성공 포인트는요. 실제로 돈이 오간 흐름과 돈을 주고받은 사람과의 관계입니다. 즉, 거짓말을 공모할 수 있는 관계인지를 보고요. 차용증은 보조적인 수단일 뿐 이체 내역이 없다면 그 자체로 채무를 인정받기가 쉽지 않습니다. 결국 재판에서는 아내가 주장한 친정 상환금, 친구들에게 빌렸다는 돈 모두 인정되지 않았고요. 그만큼 우리 의뢰인이 재산분할에서 훨씬 유리한 결과를 얻었습니다. 이혼 소송에서 가족 간 돈거래는 흔히 악용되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거래 내역, 돈의 흐름, 시점별 정황을 분석하면 반박할 수 있습니다. 우기는 증거, 법정에선 통하지 않습니다. 이혼은 감정으로 시작해도 결국은 전략입니다. 재산분할에서 손해보지 않으려면 꼭 전문가 도움을 받길 바랍니다. 변호사 상담 시작 전에 이혼 재산분할에 대해 미리 알고 가시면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제가 준비한 무료 가이드북 재산분할 확실하게 30% 늘려보자가 있으니까요. 아래에 고정 댓글 보시고 꼭 챙겨보세요. 지금까지 이제 혼자 산다 이혼 전문 배향미 변호사였습니다. 또 만나요.